자, 이번에 새로 스페셜 상자가 나왔는데요. 제가 진짜 뽑고 싶었던 거 나왔어요. 크로세트라고, 이게 예전에 외국인이 이걸 차고 있는 걸 봤거든요. 그냥 자체가 길리. 일단 있는 걸로 한번 뽑아볼게요. 지금 스페셜 상자 쿠폰이 5개밖에 없어서, 그리고 메달 26개. 제발. 으아! 다시 한번. 으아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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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번 만에! 오, 나 닭살! 오! 와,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, 이거? 와, 두 번 만에 이게 나온다고? 와. 오! 오! 눈물 좀 닦고요. 와. 야, 뽑았으니까 안 뽑아야지. <laughs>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끝!